금강줄기천 여기는 이제 합창인데 천년의 꿈 행정수도 완성하고 대통령 직무실 지어놓으니 마원 원수산 청룡이 승천을 한다. 여기 강의 태극을 기를 모아 세종여민 정신 받드나니 김종서 장군이 주.
안녕하세요. 국가무형문화재 선소리산타령 이수자 윤정숙입니다. 오늘 2023년 4월 20일 현재 시간 오전 2시 47분입니다. 제가 이 시간에 뭐 하냐고요? 드디어 세종 산타령의 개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뭐 다 완성된 거는 아닙니다. 제가 이 세종 산타령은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선소리산타령 중에 경기 선소리 산타령의 뒷산타령과 잦은 모리장단으로 소리를 엮어나간다라는 잦은 산타령에 이제 개사를 해서 세종시를 대표하는 전월산과 원수산 그리고 금강을 소재로 해서 우리 세종 시민들의 염원이 담겨있는 세종산타령을 21년도에 발표를 해서 정식 무대는 2022년 7월 9일날 BOK 아트센터에서 정식 무대에 올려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항상 이 세종산타령을 무대에서 부르면서 아쉬웠던 부분들이 여러 가지로 참 많았었어요. 그래서 좀 더 이 세종시만의 영비어천가를 만들고 싶다라는 그런 욕심에, 그리고 세종시 시민들의 정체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도 좀 갖게 하는 그런 의미로 세종산타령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이번에 전문예술 창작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었는데요. 사실은 뭐 처음에는 2천만 원 예산으로 해가지고 했었어요. 2천만 원으로 해서 계획을 해가지고 선정이 되긴 했는데, 저한테 주어진 그 예산이 반토막으로 팍 줄어드는 바람에 아쉬운 부분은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예산 문제 때문에 꼭 같이 하고 싶은 그런 팀들이 있는 게 정말 가슴이 아파요. 네. 그렇지만 적은 예산으로라도 이렇게 창작을 해나가는 그런 아픔이라는 게 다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세종 산타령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격려와 관심 부탁드려요. 뜨거운 박수고요. 나지나 산이로구나. 해니나 너의 나 지루에도 사회종이로구나. 천월산 내린 줄기 용의 등에 털을 닦고 국회 세종의사당 지어놓으니 백관이 조회를 한다. 금강줄기 천년의 꿈 행정 수도 완성하고 대통령 직무실 지어놓으니 원수산 정용이 승천을 한다. 계룡산 태극전기 비단강 기운 모아 세종여민 정신 받드나니 김종서 장군이 춤을 춘다. 자령산맥 줄기 따라 세종시 건립하고 장군봉 낭낭한 연불소리 구절초 향기가 만리를 간다. 여기까지가 굿거리 장단의 세종산타령입니다. 지금부터는 자진모리 장단으로 엮어나가는 세종산타령입니다. 제목은 자진산타령입니다. 금호강 금빛 여울 정벽에 맺힌 서름 선비 기상이 어리었다에. 허봉산 붉은 낙조 흔적 없는 봄안정사 나리째를 올라보니 오고 가는 나룻배는 태평장터 간다에. 태평장터 간다에. 세종 팔경 구경 가자. 천이초정수 마셔보고 처치원 찾아드니 원주 산에 구름만 모여든다. 어디가 경계려냐 어디가 경조터냐. 옛날엔 연기 지금은 세종시. 당수의 정남 진산의 추월 용담의 기암 만종은 비암사 아미타불삼존 금강의 기범이로구나 고서 고려 금강의 기범이로구나 고려 고성 여기 놀기 좋다. 감사합니다. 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 어려워서 쉽게 다가오지는 못할 거예요. 일반 시민들이라면. 그렇지만은 또 우리 전통 국악의 선율에 맞추어서 세종시만의 용비어천가가 만들어진다라는 것만은 분명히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요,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종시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는 그런 내용도 들어가 있고요. 역사적인 인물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세종의 아름다운 팔경을 또 이렇게 소리 사설에 담아서 소리를 엮어나가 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경기 선소리산타령 선율이에요. 그 시인 이응봉 선생님과 제가 개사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또 나름대로의 자료를 만들어서 제공을 해주신 그 임영수 그 연기향토 박물관 관장님께도 이 소리가 만들어지기까지의 정말 몇 번씩 쫓아가서 그 얘기도 듣기도 하고 또 어렵게 자료를 또 찾아서 또 주시기도 했고, 또 우리 그 노래 사설의 이응봉 시인께서는 나름대로 이제 시인답게 그 글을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를 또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소리 창법에 맞는 그 단어를 또 구성을 하고 또 맞추고 또 이렇게 오늘 저녁에 어젯밤에 그래도 또 이렇게 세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노래 사설이 또 만들어지고 그래서 또 이 시간까지 작업을 했어요. 작업을 하고 또 작업을 하면서 수없이 흥얼흥얼 거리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세종시가 무궁한 발전을 할 수 있기를 기원하고요. 또 그리고 앞으로도 좀 예산이 많이 확정된다라면 그 지금 해야 할 일이 편곡도 해야 되고요. 음원 제작도 해야 되고 또 합창단하고 이제 이렇게 또 이렇게 같이 해서 대중적으로 좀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근데 조금 예산 문제로 좀 합창단하고도 좀 어려울 것 같고, 이제 그런데 뭐 이번에는 예산대로 이렇게 맞춰 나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니까 예산대로 해나가겠지만, 우리 세종시 시민들께서 많은 관심과 격려를 가져주신다라면 분명히 또 좋은 작품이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격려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세종시 여러분 사랑합니다.